가족사를 담는 자서전 위대한 노트 작성 동영상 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. 우리가 책을 낸다고 하는 것은, 글을 쓴다고 하는 것은, 남긴다고 하는 것은 누군가 내 글을 볼 사람, 누군가 내 책을 읽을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글은 말과 달라서 말은 하면 사라지지만 글은 반드시 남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읽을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가족사를 담았으니 당연히 일차적인 독자는 자녀겠지요. 자녀들에게 인생을, 인생여행을 한번 쭉 하신 어른 입장에서 이 가정의 조상이 되어 있고 또 조상이 될 어른 입장에서 이제 한 인생을 살고 난 인생의 선배로서 후손들에게 글을 남기는 겁니다. 내 생각을, 내 삶의 지혜, 노하우, 뭐 표준은 아닙니다만 엑기스를 짜서 남기는 겁니다. 첫 번째, 명심하거라. 네 가슴판에 깊이 새겨야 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는 경계하거라. 가슴판에 깊이 새긴 그걸 그렇게 삶을 살기 위해서는, 혹은 그 철학을 삶 속에서 실천하기 위해서는, 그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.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. 내 한평생 살아온 이야기는 앞쪽에 다 했습니다. 이제. 그리고 특별히 이거 조심해래 라는 이야기입니다. 경계하거라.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력하거라. 이런 철학, 정말 가슴 깊이 뼈에 새겨야 할 어떤 교훈. 그 교훈을 가지고 이렇게 험한 세상에서 조심하면서 경계하면서 살아가되 네가 이런 부분을 노력하기만 하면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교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. 저도 이 작업을 해봤습니다. 또 여러 어른들과 더불어 하기도 했습니다. 정말 비슷비슷하지만 살아오신 인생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교훈들을 남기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 글을 실제로 써보시면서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, 이걸 써보시니 어른이 된 느낌이 드신답니다.
우리 뭐 경주 최씨 집안에 내려오는 전통 잘 알지 않습니까? 백리 이내는 뭐 굶는 사람이 없도록 하라라든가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로는 당대 한 어른만, 한 어른의 공부를 통해서 나온 게 아니고 누대에 걸쳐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쌓여온 것들입니다. 가능하면 명심하거라, 경계하거라, 노력하거라는 한두 가지 혹은 두세 가지 이상을 안 넘도록 압축에 압축을 하셔서 한번 적어보시죠. 저도 이걸 적어보니 여전히 할 말이 많아서 압축하기가 안 쉬웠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압축하면서 제가 정말 짧은 글로 자녀에게 당부할 이야기들이니까 제 인생의 철학이 뭔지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. 저도 나이가 들면 그, 그 내용들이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다듬어지기도 하지 않겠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 어르신들이 이 부분을 작성해 보시고는 참 마음에 여러 가지 감동과 어른, 어른이 되신 하여간 느낌이 든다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. 깊이 생각하셔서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을 함께 살아오신 우리 가족 삼 대를 선정해서 편지를 쓰는 겁니다. 자란 이야기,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가장 밀접하게 생활한 부모님. 내가 이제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양육해 봤지 않습니까? 이제 다 자라서 정말 여생을 계획하고 있는 이 순간에 나를 낳아서 키워주신 부모님께 편지 한 통 써보자는 취지입니다. 의외로 부모님께 편지 잘 안 써지지 않습니까? 젊을 때 좀 써보고 부모님께 편지 쓸 일이 크게 없으니까요. 이제 부모님께 부모 노릇 해본 자식의 입장에서 부모님께 편지를 한 통 써보십사 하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잘 살았던지 못 살았던지 인생 여정 쭉 지내오는데 내 곁에서 함께 했던 배우자, 그 배우자에게 편지 한번, 나와 삶을 동행했던 동반자 아닙니까? 함께했던 동반자에게 편지 한 장 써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끝으로 내 안에서 나왔으니 또 다른 나이기도 한 누구겠습니까? 자녀들입니다.
나로부터 말미암은 또 다른 나, 그래서 우리 생명이 지속돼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? 내보다 더 소중한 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? 그 자녀에게 편지 한 장씩 쭉 한번 써보시죠. 미래를 위해서 책을 한 권 남기는 이 위대한 노트 속에 자녀 아바피 편지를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그 마음을 담은 편지, 그게 책으로 엮여져 있는 그런 가정, 내 삶과 내가 바라봤던, 느꼈던 부모님의 삶, 그리고 자녀들의 삶과 자녀에게 바라는 이야기까지 마음을 담은 편지까지 딱 모여진 그 한 권의 노트. 저희는 그걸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노트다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